안녕하세요, 짬입니다. 팝업스토어 첫날 후기예요. 유애나 인증 시 스페셜 굿즈를 줍니다. 뒷면에는 징짱의 편지가 적혀있으니 꼭 읽어보시고, 대기줄 옆에 이렇게 큰 징짱 사진이 나와요. 줄 기다리는 동안 전혀 심심하지 않습니다. 드디어 스토어 내부로 입장했습니다. 에일이와 이언이가 있고요. 그냥 구경하면 이런 귀여운 느낌이지만 입장 시 나눠주는 홀로스펙스를 보면 짠! 이렇게 별들이 반짝반짝거린답니다. 꼭 보세요. 꼭! 두 번째 장소는 앨범과 여러 소품들이 있어요. 거울도 있으니 거울샷 남기기 딱! 개인적으로 제일 감동이었던 부분, 여러분 꼭 한 바퀴 다 돌면서 읽어주세요. 별거 아닌 말이지만 감동이었다고요. 굿즈 판매 구역에 들어오면 대형 에일, 이언이 인형과 함께하는 포토존이 있어요. 전 못 찍었어요. 꽃갈피 셋 굿즈도 같이 판매를 하더라고요. 지난번에 구입 못하신 분들 꼭 사세요. 아니, 굿즈 퀄리티 보세요. 미쳤어요. 원래 기타 미니어처를 살까 말까 고민했는데 이건 너무 이쁘잖아요. 원래 이럴 생각이 아니었는데 진짜 눈이 돌아가더라니까요. 모자도 진짜 너무 이쁜 거예요. 특히 에일이와 이언이 너무 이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 <laughs> 다들 조심하세요. 돈 뜯겨요. 다 보고 나오면 이렇게 편지 쓸 수 있는 공간이 있으니까 하고 싶은 말 꼭 남기고 들어오시고요. 우리 징짱에 남긴 영상 편지도 있으니 굿즈 구역에서 꼭 보고 나오시길 바라며 저는 이만.
여기저기 이렇게 배치가 돼 있어요. 이것도 재밌게 찾아주시고 즐겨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번 사운드 앤 에잇 팝업 스토어 유애나 재밌게 즐기길 바라면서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와주셔서 고맙습니다.